8번 풀이할 때 쌤이 계산 실수를 했죠. 여기에서 8번 풀이에서 46에서 50 빼면 안 되고 80 빼야 되는데 쌤이 50을 뺐네. 그래서 요거 80을 뺀 걸로 다시 정정할게요. 그럼 180에서 126도를 빼는 거잖아. 그러면 54도가 나오죠. 그래서 84도 아니라 정답 56으로, 54로 수정. 54로 수정. 도전 문제 3개 갈 건데 도전 문제 같은 경우 좀 어려워요. 일단 지금은 이 내용이 설명하는 걸 좀 파악을 해야 돼. 무대를 제외한 공연장의 넓이를 물어봐. 그러면 원 전체에서 무대를 날린 거잖아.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원하는 게 뭐냐면 이 원에서 조금 이렇게 잘려나간 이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원의 넓이를 구해서 뭐 사실 원의 넓이에서 이 부분을 빼줘도 돼. 빼줘도 <laughs> 되는데 우리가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해봐서 알겠지만 이 부분을 구할 때는 부채꼴에서 또 삼각형을 빼서 또 만들거든요. 이게 너무 귀찮지. 그래서 이 방법으로 가지 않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먼저 원의 중심을 찍어줘야 돼요. 원의 중심을 찍고 OA, OB를 연결해서 여기에 있는 이 삼각형과 나머지 이 부채꼴의 넓이의 합으로 구할 거예요. 즉 1번 더하기 2번으로 갈 거란 얘기야. 즉 삼각형과 나머지 부채꼴의 넓이의 합으로 구해보겠다는 얘기. 근데 삼각형을 봤더니 지금 문제에서 또 어떤 개념이 쓰이고 있나를 확인해야 돼. 여기가 30도라는 걸 줬는데 이제는 눈에 보여야 되겠지. APB가 원주각입니다. 뭐에 대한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야. 그러면 원의 중심이랑 연결한 이 부분에 대한 각은, 왜냐면 쌤은 여기 있는 넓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각을 알아야 돼. 그래야 삼각비를 쓰든 뭐 어떤 걸 써서라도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근데 30도니까 중심각은 당연히 2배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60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중심각이랑 원의 중심이랑 연결해서 만들어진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 수 있고, 그러면 나머지 두 개의 각의 크기가 같을 텐데 한 각이 60도야. 그럼 여기도 다 60도잖아. 그래서 우리는 삼각형 AOB가요, 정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지난 시간에도 했고 저번 시험, 저저번 시험 범위에도, 저번 시험 범위에도 나왔잖아요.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바로 4분의 루트 3 A 제곱을 써도 되고 아니면 60도고 똑같은 변의 길이를 가지기 때문에 2분의 1 A 곱하기 A 곱하기 사인 60도 요걸 계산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걸 계산한 게 바로 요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웬만하면 암기를 해두고 그러면 지금 1번 같은 경우에는 4분의 루트 3 곱하기 지금 12cm잖아. 12m잖아. 그래서 12가 두 번, 즉 제곱이 들어간 거예요. 그럼 4분의 루트 3 곱하기 144니까 바로 나오지? 36 루트 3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바로 계산하면 36 루트 3이 즉 정삼각형의 넓이가 나와. 그럼 나머지 부채꼴에 대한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중심각의 크기를 알면 돼요. 중심각의 크기. 그래서 전체 원의 넓이에서 전체 원의 넓이 파이 r제곱에서 360도 중에 얼마만큼을 가져가냐? 이만큼의 각을 가져가는 거야, 지금. 근데 이 각이 몇인데요? 360에서 60만큼 뺀 거니까 300도만큼 가져가는 거잖아. 그래서 파이 r제곱, 즉 파이 곱하기 12, 반지름 12의 제곱 곱하기 얘는 6으로 나누면, 60으로 나누면요. 6분의 5가 나와요. 144 곱하기 6분의 5 하면 24 곱하기 5니까 120파이가 나오네요. 그래서 120파이. 그럼 문제에서는 루트랑 그냥 파이 단위가 섞여 있기 때문에 얘는 더 이상 계산이 안 되니까 정답은 36 루트 3에서 120파이를 더한 걸로 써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 한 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넓이가 됩니다. 자, 10번 갈게요. 10번은 만약에 문제에서 묻는다면 어렵게 나오면은 1번을 조건을 안 주겠지. 그냥 AG의 길이는 이렇게 물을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AG의 길이를 물으면 여기에서는 지금 힌트를 준 거야. 1번에서 어떤 사각형인지, 즉 AG를 포함하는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인지를 먼저 체크를 하라고 하고 이 사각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문제의 조건에서는 이 지름을 지나면서 여기에 있는 삼각형이 보이죠? 근데 여기가 또 루트 5잖아. 그럼 반지름 1대 2니까요. 얘는 1대 2라서 즉 CH의 길이가 2루트 5라는 거 우리가 자연스럽게 그냥 이게 만약 분리가 되어 있다면 여기가 반지름이잖아요. 얘들아. 똑같잖아. 1대 2가 1대 2다. 이건 자연스럽게 보여요. 그래서 여기가 2루트 5인 거 알거든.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이러한 어떤 사각형이냐라는 조건이 안 주어진다면 우리한테 주어진 이 루트 5를 이용해서 CH의 길이가 2 루트 5임을 알고 이 CH를 이용해서 AG를 구할 수 있으려면 이 사각형이 어떤 사각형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1번을 묻는 거예요. 그럼 1번, 즉 여기 있는 AGCH, 사각형 AGCH는 어떤 사각형일까? 수업 중에 다른 친구들이 대답 잘 했지만 AE는요, 일단 선분이 직각으로 BC랑 만나고 있고 CH 역시 여기에서 어떤 포인트냐면 BH가 지름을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BH가 지름을 지나니까 원주각 BCH는 90도가 된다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는 각 BCH가 90도이므로 CH랑 AG가 평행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단 한 쌍이 평행해. 여기가 지금 평행하죠. 그럼 나머지도 한번 볼게. 이번에는 AH라는 이 선분이 AB랑 또 직각을 이룹니다. 왜냐하면 또 BH가 반지름이 지름이 되는 거니까 직각인데 또 FC 역시 선분 FC 역시 선분 AB랑 90도로 만나죠. 그러면 여기에 의해서 각 선분 AH랑 선분 FC가 또 평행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각 HAF가 90도니까 같은 방법으로 하면 선분 AH랑 선분 CF가 평행합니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 5가지 중에 첫 번째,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입니다. 지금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평행사변형이다. 평행사변형이면 마주보는 두 대변의 크기, 즉 두 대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래서 CH 길이 아까 쌤이 얘기했듯이 2루트 5임을 바로 알 수 있고요. 그럼 AG 역시 2루트 5가 된다라는 걸 말할 수 있지. 그래서 CH와 AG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2루트 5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11번 넘어갈게요. 11번도 개념 중에 그럼 뭘 써야 돼? 라고 쌤 물어보면 너 당연히 4번 접선 개념 써야 돼요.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 그럼 접선 개념을 써보면 여기에서 직선 EC가요. 이루는, 즉 현이랑 이루는 크기, 각의 크기, 각 BCE는 이 호랑 원주, 이 호 BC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랑 같은 거지, 여기가. 그럼 우리가 이 모르는 걸 A로 잡자는 거야. 모르는 미지수로 잡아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A가 되겠지.
여기가 A 돼. 그러면 아까도 했던 것처럼 삼각형에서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여기잖아. 근데 또 원에 내접하고 있네? 뭐가? 사각형이. 그럼 각 D랑 각 B를 더했을 때 180도가 됨을 이용해야 된다는 얘긴데, 그러면 여기 있는 요 각 B, 즉 ABC의 크기만 알면 끝나요. 이 빨간색 부분은 쌤이 아까도 외각의 성질 계속 쓰이고 있는 거 보이죠? 여기는 A 더하기 42로 구할 수 있지. 그럼 여기 밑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A 더하기 42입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임을 이용하면 A 더하기 A 플러스 42가 지금 두 개 있어, 얘들아. 두 개. 이게 총 합쳐서 180도가 된다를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쌤 지금 이거 이용해서 A를 먼저 구할 거예요. A를 구해야 각 B를 구하고 각 B를 구해야 각 D를 구하니까. 그래서 먼저 A를 구할게요. A 구하기. 그럼 얘는 3A, 얘 바로 분배하면 2A잖아. 3A 더하기 84가 180이지. 그럼 3A는요, 180에서 84를 빼 96이 나와요. 그럼 A는 32가 나오겠지. A를 구했어요. 그럼 이제는 B를 구해야 됩니다. 각 ABC. 각 ABC를 구하면 조금 땡길게요. 각 ABC를 구하려면 일단 A 플러스 42도이기 때문에 32 플러스 42가 각 ABC가 된다는 걸 아시고 74예요. 그리고 각 ABC 더하기 각 D를 했을 때 우리가 이게 180도, 즉 마주보는 크기의 합이 180임을 이용하면 각 D는 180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74를 뺀 것과 같지요. 그러면 얘는 얼마야? 90, 106이죠. 106. 그래서 정답은 106도가 되는 겁니다.